안녕하세요, 승부사 여러분. 코인 소식 전해드리는 최코인입니다. 요즘 암호화폐 시장이 뜨겁죠? 오늘은 모두가 주목하는 베이비 도지코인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시는 분들을 위해 이벤트도 준비했으니까 놓치지 말고 끝까지 봐주세요. 트럼프 정부가 들어서면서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기대가 엄청났죠. 근데 현실은 좀 달랐습니다. 관세 이슈로 시장이 출렁이면서 비트코인도 우리 베이비도지도 하락세를 피하진 못했는데요. 하지만 최근 트럼프가 관세 문제를 잠시 유예하며 한 발 물러서자 비트코인과 알트코인들이 다시 기지개를 켜고 있습니다. 도지코인의 동생격인 베이비도지는 상승에 필요한 모든 요소를 갖췄는데요. 특히 코인베이스 상장이 성사되면 가격이 폭발적으로 뛸 가능성이 크죠. 베이비도지의 대박 신화, 언제 시작될까요? 그 전에 꼭 알아야 할 핵심 정보들을 준비해 봤습니다. 시작 전 베이비도지 외에 추가 10종목의 airdrop 이벤트를 진행 중에 있는데요. 수량은 1000개에서 100만 개 사이입니다. 참여해주시는 분들 중에 저희가 추첨으로 이더리움까지 추가로 증정해드리는 기회까지 제공해드리겠습니다. airdrop 무료 코인 물량과 수량 순위는 선착순으로 지급해드리기 때문에 빠르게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이 당첨 확률이 높아지겠죠. 참여 방법은 밑에 있는 010-9627-3205번호로 문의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선착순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암호화폐 시장 어때 보이세요? 미국은 인구의 19%가 코인을 보유 중인데 한국은 무려 25%, 4명 중 1명이 코인 투자자라는 것입니다. 근데 규제는 여전히 깐깐하고 까다롭습니다. 엄격한 규제 때문에 국내 프로젝트들은 신중히 움직이고 많은 기업이 해외로 나가 세금도 외국에 내죠. 그럼에도 한국은 세계 최고 수준의 거래량을 자랑하는데요. 이게 보여주는 건 뭘까요? 규제가 풀리면 한국 시장이 엄청난 성장세를 탈 거라는 것입니다. 만약 국내에서 법인들의 암호화폐 거래가 허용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기관 투자자들이 몰려들고 유동성이 커지면서 코인 가격이 오르고 시장이 팽창할 겁니다. 최근 정부가 기업과 기관에 가상자산 실명 계좌를 허용했다는 소식이 들려왔는데요. 이건 엄청난 변화입니다. 글로벌 흐름에 맞춰 암호화폐가 제도권에 들어오면서 시장의 안정성과 신뢰도가 높아질 거고 한국 암호화폐 시장은 더 큰 도약을 하게 될 것입니다. 시장 분위기 이제 좀 감이 잡히시죠? 글로벌 통화별 거래량을 보면 원화가 놀랍게도 2위에 올라 있는데요. 한국의 인구를 생각하면 정말 대단한 순위이죠. 한국 투자자들이 다른 나라보다 훨씬 적극적으로 시장에 참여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해외 거래소는 입금 후 스테이블 코인으로 바꿔야 하지만 한국은 원화로 바로 코인을 살 수 있는 편리함이 있죠. 이런 강점 덕에 원화의 위상이 높아지고 법인 거래가 열리면 시장에 엄청난 호재가 될 것입니다. 베이비도지는 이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을 거라 확신합니다. 암호화폐 시장은 적은 자본으로 큰 수익을 노릴 수 있는 기회의 장인데요. 하지만 가만히 기다리는 건 투자가 아니죠. 시장 흐름을 읽고 자금을 움직여야 합니다. 저희의 꿈은 잠을 자는 동안에도 돈을 버는 거잖아요. 하지만 정보가 부족한 개인 투자자에겐 이 시장이 넘사벽처럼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 누군가는 큰 돈을 벌지만 누군가는 손실을 보고 베이비도지를 언제 사야 할지 바쁜 일상 속에서 시장을 어떻게 읽을지 고민이 많으시죠? 저도 그 마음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자산을 지키고 최적의 타이밍을 잡아드리기 위해 실시간 차트 분석을 대신 해드리고 있어요. 저는 베이비 도지 관계자와 억 단위 홀더들이 모인 비밀 정보 공유방에서 매수 매도 타이밍, 재단의 공식 호재, 최신 소식 받아보고 있는데요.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께 이 극비 정보 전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흔한 정보도 유료 리딩방도 아닙니다. 돈을 내고 들어야 하는 극비 정보인데 이거 아시면 최소 20%에서 최대 120% 수익 내실 수 있으실 겁니다. 베이비 도지 상승 랠리, 지금이 기회입니다. 지금 참여하시면 airdrop은 물론 곧 터질 호재를 한 발 미리 알고 다음 스텝을 준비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혼자서는 알기도 하기도 힘들었던 부분들 함께 하실 수 있으시니 010-9627-3205번호로 문의라고 문자 보내주시거나 아래 하단 더보기라는 링크를 클릭하시면 자동으로 문자가 전송돼 정보방 입장하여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 모두 무료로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24년 초 상승장을 놓치신 분들이 많았는데 저는 아직 기회가 끝난 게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25년 인생을 바꿀 마지막 기회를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혼자서 투자 고민하며 시간 낭비하지 마시고 정보 공유방에서 부담 없이 최신 정보 얻어 가시면서 효율적으로 매수 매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이 경제적 자유를 얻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돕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